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의 성도들을 향한 베드로 사도의 몇 가지 권면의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먼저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여 선한 행실을 삶 가운데 나타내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고 너에게 있는 자유를 가지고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종들에 대해서도 권면해주고 있는데요. 주인들에게 순종할 것이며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순종하라고 권면해주며 선을 행하는데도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착한 종으로 산다면 이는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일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사용할 때에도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사용하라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이라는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어떠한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때론 그 자유를 가지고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때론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는 전혀 관계없는 일에 사용하기도 하는 부끄러운 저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목적은 이 자유를 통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게 하시기 위함으로 이 자유를 통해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기 위함이었음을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어떻게 사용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자유로 하나님을 섬기고 형제들을 사랑하는 일에 귀하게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를 귀한 일에 사용하는 아름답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